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셀트리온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0만 500원을 찍고 하락에 대한 부분, 단기적으로 눌림목에 대한 부분, 주가에 있어서 과도하게 좀 이렇게 눌려주는 상황에서 다시 한번 이런 어떤 구간은 손바뀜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어떤 구간이 된다. 그래서 바닥을 잘 찍고 있는 상황에서 반등에 대한 부분은 충분히 세게 나올 수 있다. 그래서 90주선에서 다시 한번 거래량 터져주면서 슈팅에 대한 부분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어떤 기업이 바로 셀트리온이다. 그래서 렉키로나주의 9월, 10월 뭐 이번 달이나 다음 달에 유럽에서 승인에 대한 그런 어떤 기대감이 굉장히 많은 종목이 바로 셀트리온이다. 그리고 치료제에 대한 세계 세 번째로 이렇게 치료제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자, SK아이이테크놀로지 주가를 보면요, 13만 8천원의 이런 어떤 바닥선에 대한 부분에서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슈팅에 대한 부분 큼직하게 나왔습니다. 그러다가 눌려주다가 이러한 어떤 패턴에 대한 부분이 명확하게 드러나는 그런 어떤 모습을 보여주면서 다시 한번 양손으로 주가를 들어올려주는 이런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패턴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좀 양호하다 라는 점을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수급에 대한 부분도 살펴보면 외국인들이 이렇게 계속적으로 순매수세, 잠시 매도가 나왔지만 순매수세의 기조가 이어지는 그런 어떤 모습을 계속적으로 나타나주고 있습니다. 연기금에서도 이러한 어떤 순매수세, 6거래일째 순매수세가 이어지는 그런 어떤 모습을 많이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코스피에 대한 부분 하방에서 다시 한번 주가의 저점에서 다시 저점에서 강한 어떤 반등에 대한 부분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은 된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월봉에 대한 부분 주가에 있어서 다시 한번 하락과 재반등에 대한 부분, 눌려주다가 재반등에 대한 부분. 자, 주봉에 대한 부분 살펴보면요. 주봉에 대한 부분 이렇게 눌려주는 상황에서 재차 반등을 큼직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가능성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많이 있는 종목이 SK아이이테크놀로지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차에 대한 부분 살펴보면요. 현대차에 대한 부분. 자, 결국에는 자, 기업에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시장이 조금 변동을 보이면서 현대차도 덩달아서 이렇게 조정의 모습을 나와주고 있지만, 자, 60주선에서 반등에 대한 부분, 그래서 이전에 이런 어떤 가격이 낮았던 구간에서 슈팅 다시 한번 눌려주다가 재차 슈팅이 나와주는 이런 어떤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개인들이 잡아주고 있고, 개인들이 잡아주고 있는 상황, 금융투자에서 이렇게 잡아주는, 기타 법인에서도 이렇게 잡아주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다우지수 나스닥이 좀 조정에 대한 모습이 살짝 나온 그런 어떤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뉴욕 증시 아무래도 그 애플 악재가 조금 좀 작용한 모습이 보여졌습니다. 그래서 애플 주가가 애플 게임즈가 제기한 반독점 위반 소송에서 법원으로부터 앱스토어가 아닌 다른 경로를 통해서 애플리케이션을 구매할 수 없도록 막는 것은 반경쟁적인 조치라고 판결했다. 자, 이런 어떤 부분이 좀 악재로 좀 작용하면서 주가가 좀 영향을 받은 그런 어떤 모습이다. 이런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우랑 나스닥이랑 좀 살짝 뭐 1%가 넘지 않은 조정이다 보니까 뭐 살짝 조정을 보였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자, 삼성화재 그 우선주를 보면요. 자, 이전에 주가가 빠졌을 때 85,000원까지 빠졌었습니다. 하지만 이런 어떤 저가에서 반등세가 굉장히 좀 세게 나와주는 이런 어떤 모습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삼성화재 우선주를 보고 계시고, 삼성화재 본주를 보면 본주랑 그 우선주랑 뭐 그렇게 갭의 차이가 그렇게 뭐 많이 난다라고 보기 힘들죠. 그래서 삼성화재, 뭐 삼성화재 우선주 이렇게 해서 굉장히 좀 보험주는 굉장히 좋은 그런 부분이 되겠고, 자, LG화학을 자, LG전자를 살펴보면요. 저가에서 다시 들어올려주는 이런 어떤 패턴에 대한 부분이 긍정적이고, 애플카 협력에 대한 어떤 기대감, 그런 부분이 굉장히 뭐 큰 그런 어떤 상황이다. 이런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G화학을 살펴보면요. LG화학도 시장에서 그 리콜 사태로 인해서 좀 과도하게 볼린저 밴드 하단선에서 그 조정의 모습이 이렇게 그 나오고 있지만 그리 뭐 조정에 대한 폭이 오래 갈 폭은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주봉에서 수급에 대한 부분 들어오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일봉에 대한 부분, 일봉에서 69만 6천원의 저가권에서 다시 한번 반등에 대한 부분이 세게 나와주는 이런 어떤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 자, 삼성전자를 살펴보면요. 삼성전자, 예전에 삼성전자가 좀 이렇게 강하게 갈 때는 엄청나게 강하게 갔는데 주가에 있어서 좀 과도하게 좀 빠지는, 그래서 72,500원의 하단선에 대한 부분, 그리고 반등에 대한 부분과 눌려줬던 상황에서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주가가 다시 한번 세게 반등에 대한 부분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가능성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또 많이 있다. 이런 어떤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월봉에 대한 부분, 월봉의 주가에 대한 부분 눌려줬다가 재반등에 대한 부분이 세게 나올 수 있는 그런 어떤 가능성이 있겠고, 자, 주봉에 대한 부분 살펴볼까요? 주봉에서 60주선에서 이런 어떤 바닥선에서 순매수세가 들어오는 이런 어떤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미국에 애플이 있다면 우리는 뭐 삼성전자가 있기 때문에 항상 악재의 상황에서 좋은 기업에 대해서 모아가는 그런 어떤 전략을 항상 취하셔야 한다. 이런 어떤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산중공업에 대한 부분, 볼린저 밴드 하단선에서 하단선의 이런 어떤 하락에 대한 부분, 재반등에 대한 부분 누르다가 다시 눌러주는, 여기에서 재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겠다. 그래서 침체권과 침체권에서 다시 한번 눌려주는 상황에서 재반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 충분히 있겠고요. 자, 뭐 삼성화재뿐만 아니라 삼성생명, 이 종목도 굉장히 좋습니다. 삼성생명도 가격에 대한 부분 다시 서서히 좀 들어올려주는 이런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카카오를 살펴보면요. 정부의 규제 발언으로 과도하게 주가가 좀 빠지는 그런 어떤 상황이 되기 때문에 이러한 과도하게 주가가 빠지는 상황에서는 결국에는 다시 한번 이런 어떤 갭을 충분하게 메꿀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뭐 이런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 우리 코스피에 대한 부분, 월봉에 대한 부분 살펴보면 마이너스 2.30에서 이번 시장이 이렇게 이번 달은 조금 9월 달에는 조정의 모습이 살짝씩 좀 나오고 있네요. 하지만 큰 틀에서는 잠시의 어떤 조정일 뿐 그렇게 오래 조정이 지속되는 그런 어떤 패턴은 아니고, 뭐 주식시장에서 항상 좋은 기업에 대해서는 확신을 갖고 보다 더 좀 멀리 보면서 이렇게 보셔야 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장에 대한 부분은 뭐 다른 어떤 여타의 자산보다 우리 대한민국 주식 시장의 어떤 코스피 코스닥이 굉장히 좀 좋은 종목들이 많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의 어떤 가격선은 굉장히 좀 저평가되어 있는 우리 시장이 된다. 뭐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잠시의 조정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진행되고 있지만 오히려 더 종목에 집중하면서 좋은 종목을 좀 모아가는 그런 어떤 전략을 취하셔야 된다. 이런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제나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